박민수입니다. 자, 들어오세요.
어디?
뭐 해야 됩니까?
꽃 들어요.
뭐 사인 맞을 거예요? 들어오세요.
꽃 들어주세요. 꽃.
아,
과감하게, 과감하게. 네.
나 선물 들고 찍어도 돼요? 안, 안 될라나?
아니요. 꽃 들어주세요. 꽃. 아, 여기, 여기가 더 밝아요. 저기 아저씨다.
피해 끼치면 안 돼. 여기로 정차합니다. 어, 기자회견 하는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네, 매우 네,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어, 앞으로 또 충남을 알리는데 많은 최선을 다하도록 좋다.
오! 어떻게 하세요?
나 기억이 안 나.
어떻게 하실 거예요?
자, 사인을 시작을. 자, 오늘 다 해드립니다. 자, 닉네임 알려주세요, 빨리. 자, 누구시죠? 아니요, 어제 방송 보시면서 놀라셨겠어요. 왜요? 첫사랑, 끝사랑 나온다 그래가지고. 우리 중현이 형 또 복면가왕에서 저요? 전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언제 때요?
충남의 아들로 적어주세요.
아, 이제 충남의 아들네. 어, 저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?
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
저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.
어, 너무 예뻐요.
땀을 많이 흘려요.
방구리예요, 방구리.
저번에 제가 빵 그리라 하지 않았나요?
맞아요.
아니, 저번에 왜 빵이라고.
이 사진은 오랜만이네요.
단체 사진만 한번.
나 개인사진 한번
어, 저 이름으로 해주세요.
잠깐만.
뒷면 해주세요, 그러면. 이름을.
아, 센스.
감사합니다.
여길 봐야지.
더 다들 어떻게?
여기 봐야. 어디 봐야 돼요? 여기 보라고, 여기.
저는 셀카를 찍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
예. 기왕이면 한번 찍어주실 분. 자동으로. 아유, 감사합니다. 장하다, 장하다 박민수.
아, 왜 놀래? 저 이거 하트 이렇게 해주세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충남의 사랑.
아, 멋지다.
박민수 멋지다.
충남의 아들로 업그레이드를 하길 바라면서
이미.
언젠간 좀 예!
빠빠이.